안녕 얘들아, 멋진 상품 받을 준비됐어? 너무 멋져서 금고에 넣어둬야 하는 상품이야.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맞힐 수 있겠어? 첫 번째 라운드에서 가장 멋진 그림을 그린 사람에게 새로운 아이폰이 주어질 거야. 그리고 그냥 아이폰이 아니라 황금 아이폰이야. 이런 상품 위에서는 경쟁할 만 하겠지? 물론이지. 보니까 여자애들도 동의하는 것 같네. 눈이 반짝이는 걸 봐. 이제 남은 건 그림을 그리는 거야. 하지만 시간이 별로 없어. 준비하시고 이제 시작! 루시, 내 열정은 이해하지만 검은 사각형을 그리는 건 도움이 안 돼. 그건 표절이잖아. 제스는 타고난 화가 같아. 페인트 색깔을 보니 뭔가 환상적인 걸 그릴 것 같은데? 와, 심지어 3D로 그린다고? 이런, 다들 그림을 잘 그리는데 신디는 잘 안 되는 것 같네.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방법은 하나야. 내 그림이 최고가 될 수 없다면 가장 덜 나쁜 그림이 되게 해야 돼. 그럼 다른 사람들의 그림을 망쳐야지. 손가락을 물감에 담그고 이제 시작이야. 근데 봐봐, 루시를 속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야. 루시는 이런 상황을 예상해서 그림 싸움에 철저히 대비했어. 손 조심해, 신디. 아이쿠, 얼마나 아플지 생각만 해도 무섭네. 너무 과했어. 신디는 다시 그림을 망치려고 했을 뿐인데 루시 좀 참을 수 있었잖아? 근데 내가 무슨 말 하는 거지? 신디가 원했잖아. 그러니 자업자득이야. 신디, 노력하면 정정당당하게 이길 수 있어. 참고로 말하면은 황금 반짝이를 써봐. 신기하네. 아무도 이 생각을 못했나봐. 신디, 한번 이기러 가보자. 근데 상황이 그렇게 간단하진 않아 보이네. 튜브가 너무 단단하게 밀봉돼서 열 수가 없어. 휴, 드디어 열렸네. 내가 어디선가 들었는데 고대에는 황금가루를 사용했다고 해. 신이가 조상들의 지혜를 이용하려고 하네. 황금 아이폰은 황금 신디한테 돌아갈까? 자, 시간이 됐어. 이제 마무리하고 너희 걸작을 전문가에게 보여줄 시간이야. 신디, 블링 블링. 근데 반짝이는 건 다 어디 갔어? 반짝이가 없네. 파란 아이폰은 전혀 닮지 않았어. 미안, 이번엔 실패야. 제스는 확실히 독특하게 걸 그렸어. 근데 문제를 풀기 전에 제대로 이해했는지 확인했어야지. 제스는 금고를 그렸어. 빈 금고.
근데 너가 원했던 건 이게 아니지? 그럼 루시는 뭐를 그렸을까? 처음에 검은 사각형이었지만 이제 진짜 멋있는데? 황금 아이폰이잖아. 루시, 너는 정당하게 상을 받을 자격이 있어. 엄청 기쁘겠는데 남자라면 아마 천장까지 뛰었을 거야. 하지만 여자애는 기쁨에 정신을 잃을지도 몰라. 그래도 아이폰을 손에서 놓지 마. 이런 상황에 쉽게 잃어버릴 수 있어. 그 결과로 금고가 닫혀버렸어. 누가 비밀번호를 알고 있어? 이제 루시가 어떻게 상을 다시 받을 수 있지? 그래, 잘못됐네. 친구랑 이러면 안 되지. 루시, 그들이 고의로 그런 건 아니니까 용서해줘. 너무 열중한 거야. 두 번째 라운드에 대해 준비됐어? 이번에 어떤 상품이 준비되어 있을까? 두구두구두구. 이번엔 닌텐도다. 어때? 상품 마음에 들어? 역시 그럴 줄 알았어. 보시다시피 모든 상품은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매우 좋아. 이 게임기에 멋진 게임이 가득해. 예를 들어 젤다 같은 게임. 나도 해보고 싶어. 근데 이제 시간이 시작됐어. 모두 그림을 그려. 게임하면서 상품을 확인할게. 어때? 이제 여자애들한테 새로운 동기가 생겼어. 그림을 그릴 동기 말이야. 자, 얘들아, 서로 엿보지 말고 본인만의 그림을 그려. 와, 신디가 놀라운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잠깐만, 루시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경쟁자가 하나 줄어들었는데 나머지 애들한테 승리 확률이 올라갔어. 근데 서로 두 번째 경쟁자도 제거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한 것 같아. 대회에 하나의 그림만 있다면 승리는 보장된 거니까. 제스는 이걸 바로 이해하고 신디 얼굴에 분필을 불었어. 이런, 결과적으로 신디가 그렸던 게 다 사라졌어. 근데 시간은 계속 가는 중이야. 신디가 다시 따라잡을 수 있을까? 루시가 일어나서 다시 그림 그릴 준비가 됐어. 점점 긴장되는걸? 이제 시간이 됐어. 그만 마무리하고 진행자한테 작품을 제출해. 근데 진행자가 라운드를 끝내려 하지 않아. 게임에 너무 열중했나봐. 얘들아, 내가 너희라면 가만히 있으면서 이 추가 시간을 활용할 텐데. 근데 모두 솔직하게 행동하고 시간을 지키기로 했네. 각자 선택이야.
그래, 분필은 누구든지 정신 차리게 할 거야. 그림 보여줘. 앤디는 공정한 판결을 내릴 준비됐어. 루시, 미안하지만 이건 그냥 낙서야. 다음 사람. 신디, 네가 표현주의 스타일을 만들었지만 결과는 그냥 낙서인데? 이해가 안 돼. 널 정말 어떻게 그림 그린지 다 잊은 거야? 그래, 어쩌면 제스가 우리를 기쁘게 해줄지도 모르겠네. 와, 제스, 이건 정말 대단해. 게임기가 실제 같아. 그래서 상품은 너한테 갈 거야. 아무도 이거에 반박하지 못할 거라 생각해. 재밌게 게임해. 야야, 어디 가는 거야? 다시 돌아와. 다시 해봐. 그쪽이 아니야. 게임에 너무 빠져버린 것 같은데? 제스가 넘어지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게임을 하고 있네. 정말 대단한데? 누가 이런 걸 생각했어? 제스가 게임에 중독된 것 같아. 그럴 수 있지. 다음 경품도 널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 황금 마이크. 아주 멋지고 소리도 커. 앤디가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는지 보여줄게. 어때? 얼마나 큰지 봤지? 누구든지 이걸로 멋진 목소리를 낼 수 있을 거야. 자, 누가 스타가 되고 싶어? 브라보 앤디. 앙콜. 이 멋진 마이크도 그림을 가장 잘 그린 사람한테 갈 거야. 시작하자.
Okay, here we go.
루시가 우리를 놀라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것 봐봐. 양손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어. 와, 정말 빠른데? 얘들아, 뒤처지지 마. 그래도 기억해. 속도가 전부는 아니야. 얼마나 잘 그렸나가 중요하지. 품질이 나쁘면 항상 친구의 그림을 망칠 수 있어. 제시가 다시 한번 장난을 치려는 것 같아. 이번엔 루시를 상대로. 사인펜 뚜껑을 잔뜩 모아서 숨을 크게 들이쉬고 제스는 끝까지 싸울 준비가 됐지만 루시도 쉽게 포기하지 않네. 루시가 방해 공작을 펼치고 그리고 제시가 그린 그림은 완전히 사라졌어. 와, 아무래도 루시는 대단한 화가뿐만 아니라 가위질의 대가기도 한데 그녀가 제시의 그림을 얼마나 잘 잘라낸지 봐봐. 이제 그림이 완전 너덜너덜해졌어. 슬프네, 제스. 근데 누가 먼저 시작했지? 두 친구가 서로 방해하는 동안 신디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어. 이제 그림을 봐봐. 마이크가 진짜처럼 보이지 않아? 이제 누가 이 라운드에서 이길지 알겠지? 근데 잠깐만, 제시가 천재적인 아이디어를 떠오른 것 같아. 마이크를 그리는 게 어렵다면 만드는 것도 방법이지. 찢어진 종이는 훌륭한 재료야. 이제 그것만 장식하면 돼.
자, 시간 다 됐어. 이제 그림을 앤디에게 보여줄 시간이야. 루시, 미안하지만 네 그림은 마이크도 아니고 그 무엇과도 닮지 않았는데 이걸 보여주는 건 부끄러운 일이야. 근데 제스 마이크 모형은 아주 훌륭한데 심지어 입체적이야. 근데 너무 조잡하게 만들어지지만 않았더라면. 그래, 미안하지만 이번에도 아니야. 신디는 어때? 와, 이건 완전 다른 이야기네. 그녀는 소란 속에서 완전 걸작을 만들어냈어. 축하해. 이 마이크가 주인에게 돌아가네.
Yeah.
뭐라도 노래해봐. 아니 잠깐, 그만둬. 우리 귀 좀 지켜줘. 이런 거에 준비되지 않았다고. 아무나 마이크 좀 뺏어줘. 앤디가 이런 상품 선택하는 걸 후회하고 있는 것 같네. 요리사에게 케이크 만드는 건 문제없죠. 그렇죠? 인생에서 그렇게 많은 케이크를 구웠으니 상상하기도 힘들죠. 중요한 건 층을 잘 자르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균일하게 구멍을 만드는 건데요. 다음은 휘핑크림이 등장하네요. 여기서 멈춰도 될 것 같은데요. 오, 벌써 침이 고이네요. 뭐라고요? 아직 끝이 아니라고요? 한 층 더, 또 하나 더, 그리고 더 많이 쌓았어요. 팁 하나 드릴게요. 케이트가 좋아할 만한 선물을 안에 숨길 수 있어요. 이거겠네요. 서프라이즈를 잘 숨겨요. 휘핑크림 층보다 나을 수 없죠. 참고로 케이크가 더 예쁘게 보이려면 평평하게 펴는 게 좋을 거예요. 근데 그건 그냥 참고사항이에요. 꼭 저한테도 한 조각 남겨줘요. 위에 M&M 더 있는 걸로요. 더 예쁘고 맛있어 보여요. 그렇죠? 할머니, 소녀가 케이크에 숨긴 새 스마트폰 같은 이상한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길 바라요. 별로예요. 그냥 예쁘고 맛있는 케이크를 원할 뿐이에요. 최선을 다해보세요. 먼저 반죽을 섞어야 돼요. 여자들 다들 레시피 있어요? 없다면 보고 배우세요. 네, 조금 질어졌지만 그래도 엄청 맛있을 거예요. 완벽해요. 코코아 좀 넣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러면 케이크에 초콜릿 맛이 나요. 오, 색깔도 초콜릿 같네요. 조금 더 섞고 이렇게. 그래, 봐요, 잭. 이렇게 초콜릿 같은 반죽 본 적 있어요? 저도 없어요. 할머니를 응원해야겠어요. 알겠어요. 케이크는 아직 구워야 돼요. 아무것도 만지지 말고 먼저 손에 묻은 반죽을 닦아내야 돼요. 할머니 잘하는데요?
케이트는 초콜릿을 엄청 좋아해요. 잭은 더 나아가서 좋아하는 초콜릿바를 사용해 케이크를 만들기로 했어요. 뭐라고? 나쁜 아이디어는 아니네요. 어떻게 될지 보죠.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이게 다예요? 당연히 아니죠. 이제 오븐에 넣을 시간이에요. 잭, 뒤처지지 마요. 케이크는 아직 구워야 돼요. 잭, 이건 오븐이에요. 케이크를 굽는 곳이죠. 어떻게 작동하지? 이제 깨달았네요. 이런 일에서는 경험이 젊음을 이겨요. 아마 잭이 온도를 최고로 올려서 할머니의 오븐을 망가뜨렸을 거예요. 그렇죠? 짜잔! 케이크가 준비됐어요. 할머니의 이 멋진 작품 좀 보세요. 냄새가 얼마나 좋은지 케이트가 절대 거부할 수 없을 거예요. 와, 잭도 꽤 괜찮은 걸 만들었는데요? 잠깐 잭, 왜 케이크가 다 안 구워졌다고 생각해요? 적어도 먼저 맛을 봐요. 아니, 저 봤어요? 그는 굽는 시간을 늘리고 온도를 올리기로 했어요. 할머니가 그걸 안 봐서 다행이네요. 케이크가 준비됐어요. 소녀는 할머니의 이런 선물을 정말 좋아할 거예요. 이건 케이크 컵케이크예요. 오, 뭔가 흥미로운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요? 할머니한테 분명 비밀 레시피가 있어요. 초콜릿바를 뜨거운 물에 녹인다고요? 똑똑하네요. 이제 이 액체 초콜릿을 컵케이크에 발라요. 그리고 맛있는 설탕가루도 잊지 마세요. 잭은 게임에 완전히 몰두했어요. 케이크를 완전히 잊어버렸어요. 괜찮을까요? 오, 아니, 불쌍한 잭. 고칠 시간이 없을 거예요. 뭔가 떠올려야 되는데. 모두 예쁜 케이크를 가졌는데 잭만 숯덩이가 있네요. 그리고 왜죠? 어른들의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할머니 건 되게 맛있고 아름다워요. 맞아요, 잭. 아이디어가 있네요. 케이크를 장식하면 아무도 결점을 알아차리지 못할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케이크를 살릴 순 없네요. 졌어요. 괜찮아요. 울지 말아요. 케이트, 이제 누가 만든 케이크가 더 좋은지 선택할 시간이에요. 보세요. 모두 정말 열심히 했어요. 잭 빼고. 그래도 과도하게 구워진 초콜릿 한 조각이에요. 그리고 탄 껍질. 그래도 예의상 한번 맛은 봐요. 잘했어요. 계속 그렇게 해요. 괜찮아요? 미안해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할머니의 케이크는 정말 정말 예쁘네요. 맛도 평소처럼 좋은가요? 아니면 더 나아요? 분명 케이크 컵케이크는 굉장히 맛있어 보이네요.
Yeah!
이제 셰프 티나가 준비한 걸 볼까요? 그녀의 케이크도 꽤 맛있겠죠? 그래서 뭐라고 말할 건가요? 알겠어요. 아무 말도 못하겠네요. 근데 아무것도 못 느끼겠나요? 드디어 서프라이즈!
Wow!
와, 새 아이폰이에요. 이런 케이크 더 주세요, 제발. 멋진 사진을 얼마나 많이 찍을 수 있을지 상상해보세요. 그리고 어떤 기능이 있을까요? 분명히 멋진 게임들도 많겠죠? 티나, 정말 멋져요. 오늘 challenge에서 케이트가 당신을 우승자로 선택한 건 당연해요. 케이트, 이제 샌드위치가 먹고 싶다고요? 저도 동의해요. 잭도 이건 할 수 있어요. 셰프에게는 식은 죽 먹기죠. 할머니, 손녀를 위해 몇 개의 샌드위치를 만들었는지 얘기해줘봐요. 그녀는 심지어 학교에 가져가기도 했어요. 내가 케이트라면 주저없이 할머니의 샌드위치를 선택할 거예요. 특히 할머니가 빵을 토스트하면은 그게 훨씬 더 맛있으니까요. 잭, 왜 그냥 앉아있어요? 도와줘요. 잘했어요. 와, 할머니, 잼 냄새가 정말 좋은데요? 잭, 좀 먹어볼래요? 맛있죠? 잭, 뭐 하는 거예요? 그건 샌드위치용이에요. 괜찮아요, 할머니. 그 잼은 다시 못 볼 거예요. 케이트를 위해 더 건강한 걸 만드는 게 좋겠어요. 예를 들어 한번 채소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죠. 그녀가 좋아할 거예요. 오이, 토마토, 상추, 다 건강한 것들이죠. 여자아이들이 보통 그런 걸 좋아하죠. 티나, 제가 맞았나요? 좋아요. 소녀들이 어떤 샌드위치를 좋아하는지 알아보죠. 헤이, 너무 두껍게 자르는 거 아니에요? 아, 알겠어요. 갈려 하나 보군요. 치즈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만 보여주세요. 전 그런 사람 몰라요. 그래서 티나가 그녀의 비장의 카드를 내놓았어요. 이건 뭐죠? 치즈에 식용색소를 넣는다고요? 예쁘네요. 하지만 뭐라고요? 그게 다가 아니라고요? 여러 가지 색의 치즈를 만들 거라고요? 저도 알아요. 그 틀은 하트 모양을 자르는 거잖아요. 여자친구에게 이런 샌드위치를 만들어줘야겠어요. 맛있고 예쁘네요. 천천히 해요. 레시피 좀 적게. 치즈를 깔아서 무지개처럼 보이게 하네요. 이제 샌드위치를 구울 시간이에요. 와, 할머니가 충격받은 것 같은데요? 그렇죠. 티나는 단순히 요리사가 아니라 공예의 달인이에요. 그리고 하트 모양을 상추 위에 넣었네요. 다 됐네요. 할머니도 뒤지지 않아요. 아마 티나가 건강한 샌드위치가 가장 맛있진 않다는 걸 얘기했나 봐요. 햄을 추가해봐요. 그리고 용감하다면 케첩도 한번 추가해보세요. 이게 더 낫네요. 정말 맛있어요. 샌드위치? 잭, 일어나요. 모두 샌드위치를 만들었어요.
근데 너는 잼만 먹고 있네요. 그게 너를 구해줄 거예요. 땅콩버터를 더 많이, 빵을 덜 넣고, 그럼 당신의 샌드위치는 무적이 될 거예요. 하지만 땅콩버터와 빵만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바나나도 한번 추가해요. 그리고 빵에 맛있는 크러스트를 만들기 위해 굽기로 했어요. 다리미로요. 이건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할머니, 제발 그 좀 막아주세요. 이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 탄 냄새는 어디서 나는 거죠? 잭, 그건 너의 다리미예요. 확실히 알았죠? 경고했잖아요. 다리미는 주방에 있는 게 아니에요. 잭, 더 조심해야 돼요. 걱정하지 마요. 아직 기회가 있어요. 제가 케이트라면 결정하기 힘들 거예요. 모두 너무 맛있어 보여요. 잭의 샌드위치를 빼고요. 하지만 맛있을 수도 있죠. 케이트 기다려요. 위험할 것 같아요. 조금만 먹어봐요. 아니요. 이게 최악이네요, 완전. 이제 할머니가 무엇으로 당신을 놀라게 할지 보죠. 이게 제가 말하는 샌드위치예요. 케이트, 너도 저와 동의하죠? 그치만 아직 티나의 샌드위치가 남아있어요. 와, 되게 예뻐요. 안에 무지개 모든 색깔이 있어요. 멋져요. 그리고 정말 맛있어요. 한 입 먹어봐도 돼요? 근데 할머니 이길 순 없나 보네요. 미안해요, 티나. 할머니가 챔피언이에요. 다음엔 다른 사람들도 운이 좋길 바래요. 분명해요. 식욕은 먹으면서 생기는 거죠. 이젠 초콜릿 꿈을 원하네요. 뭔가 새로운 거네요. 할머니, 당신 응원해요. 그리고 잭은 이미 아이디어가 있어요. 현실로 만들기 위해 그는 오레오 쿠키를 선택했어요. 하지만 먼저 쿠키 사이에 크림을 없애야 돼요. 정말 맛있네요. 다음엔 쿠키를 잘 부숴야 돼요. 본인이 먹지 말고. 하지만 저라면 실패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잭은 누텔라를 선택했어요. 확실한 선택이네요. 하지만 먼저 맛을 봐야 돼요. 혹시 상했을지도 모르잖아요? 오레오 가루와 잘 섞어서 끈적한 반죽을 만드네요. 할머니, 뒤처지지 마요. 때로는 잭도 좋은 예를 보여줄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모두한테 누텔라를 추가하길 추천해요. 반죽이 더 초콜릿 같고 따라서 더 맛있어지니까요. 완벽해요. 그리고 우유도 조금 추가하고, 그리고 다음 뭐죠? 이제 잘 반죽해야죠. 그렇게 계속하면 영원히 갈 거예요. 저라면 믹서를 사용할 거예요.
네, 뭐 그렇게 해도 되죠. 할머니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티나의 반죽은 이미 준비됐어요. 뭐가 빠졌죠? 코코아, 좋은 생각이네요. 곰은 원래 갈색이죠. 잭도 잘하고 있네요. 오레오와 누텔라에 초콜릿 반죽이 준비됐어요. 이제 곰 모양으로 만들기만 하면 돼요. 잭, 하지만 당신 모양을 만들 줄도 요리할 줄도 몰라요. 어른들을 보고 배워야겠어요. 할머니의 팬케이크 반죽이 거의 준비됐네요. 나중에 팬에 짜기 쉽게 병에 먼저 부어야 돼요. 와, 정말 아름다워요. 진짜 먹을 수 있는 곰인데요? 케이트가 정말 기뻐할 거예요. 잭은 할머니의 방법을 따라하고 사탕으로 곰의 눈을 만들기로 했어요. 할머니 반죽보다 맛있을 거예요. 티나, 무슨 생각이에요? 곰이 커야 한다고요? 저도 동의해요. 이제 굽기만 하면 돼요. 토치로요. 와, 불꽃이 멋지네요. 마음에 들어요. 오, 이런. 셰프는 구우면 반죽이 커진다는 걸 잊었네요. 티나, 그건 초보자의 실수예요. 안타깝네요. 괜찮아요, 티나. 다음에 잘하면 되죠. 와, 곰들이 다 귀여운데요? 티나가 만든 걸 제외하고요. 약간 소름 끼치네요. 그쵸? 그래도 맛은 있을까요? 뭐라고요? 한 입도 못 먹겠어요? 이걸 어떻게 먹죠? 아무래도 못 먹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할머니 곰들은 맛있을 거예요. 이건 곰 모양 팬케이크예요. 정말 사랑스럽네요. 천천히 먹어요. 다 먹어버렸네요. 이제 잭의 곰 차례예요. 와, 초콜릿 곰이라니 놀라워요. 잭, 승리 축하해요. 드디어 잭이 여기서도 질까봐 걱정했어요. 값진 승리네요. 할머니도 잘했어요.